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소연 역할의 원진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저희가 지방 무대인사 오늘이 마지막 상영관인데요. 그걸 뭔가 실감나게 하시는 만큼 환호를 주셔서 되게 아쉬운 것 같아요. 저희 영화 보시면서 즐거운 시간이셨기를 바라고요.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소개도 많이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장성철 역의 김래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 영화 너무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특히 더 감사드립니다. 늘 행복하시고요. 돌아가시는 길에 사랑한다는 말 들으면서 돌아가시고 주변에 영화 아직 못 보신 분들한테 저희 영화에 대한 좋은 얘기 좀 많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마동석입니다. <laughs> 죄송합니다. 저는 금배 역할의 차엽 인사드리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나요? 너무 재밌나요? 그러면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마, 안녕하십니까? 희태 역할을 맡은 최재환입니다. 저희 영화가 조금 전에, 몇 시간 전에 100만을
감사합니다. 이렇게 주말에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저희 지금 한 표 한 표가 정말 소중한 때입니다. 여러분들 한 표.
안녕하세요. 황부인 역의 최무성입니다. 감사합니다. 주말에 이렇게 여러 영화 있는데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. 홍보는 역시 그 입소문인 것 같습니다. 조금 주춤하고 있는데 좀 선전 많이 해주셔서.
찍으시고 제가 얘기하니까 저도 좀 찍어주십시오. 예, 소장하지 마시고 홍보하는데 적극 활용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. 뭐 한 번에 무대기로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요. 오늘 올리고 내일 올리고 모레 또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 영화 역주행할 수 있도록.
잘못 불렀다가 우리 광춘 선생님한테 겁나게 두들겨 맞았던 성철역의 배우 하수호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
제가 고향이 대구입니다. 그래서 또 이렇게 홈그라운드의 이점을 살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뭐 아시겠지만 제 조카입니다. 네. <laughs> 이렇게 대구에서 무대 인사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특히나 사실 뒤에 저희 어머니 와 계시는데 엄마한테 처음으로 영화 뭔가 보여드리는 느낌이 있어서 사실 개인적으로 좀 뜻깊고요. 영화 재밌게 보셨죠? 네, 꼭 홍보 많이 부탁드리고 입소문 SNS 비롯해서 여러 방면으로 홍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조심히 가시고요. 뵙게 돼서 반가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저희 영화 롱 리브 더 킹을 선택해주신 관객분들 한 분 한 분이 저는 다 감사하고 소중한데요.